오늘도 이 저녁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저번 주에 나눴던 말씀을 좀 잠깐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여러 가지 시험 앞에서 한숨이 날 때가 있고 또 시련 앞에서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건 특별히 이 베드로전서를 받고 있는 수신자들에게는 로마의 핍박이었고 또 이방인의 적대와 조롱이었고 또 그것으로 인한 내적인 어떤 갈등이나 고민, 또 혼란스러운 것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어떻게 이런 여러 가지 시험, 다양한 시련들이 있는데 그것을 극복해 나가야 하고 그것을 이겨나갈 수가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봤죠. 그것은 바로 내가 시험받고 있다는 건 바로 나는 시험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고 또 나는 시험받을 수 있는 수준이 되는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은 떨어질 수도 있지만 통과할 수도 있고 합격할 수도 있고 또 그것에 대하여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말씀을 살펴봤지요. 그리고 모든 시험, 모든 문제는 답안지가 있지요. 그 답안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 바로 십자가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한숨이 날 때마다, 마음이 답답할 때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위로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부터 답을 얻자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저번 주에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잠깐입니다 라고 하는 그 제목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시련들 앞에서 그 고난을 받고 있는 베드로 전서를 받고 있는 그 수신자들을 너희들이 받고 있는 그 고난은 잠깐이다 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그 방향으로 우리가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이라는 그 단어가 며칠, 뭐 잠시, 아니면 또 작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며칠, 작은, 잠시. 요걸 다른 버전으로 영어 성경으로 좀 찾아보니까 요 영어 성경이 조금 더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요 작은, 잠깐이라는 단어를 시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즌이라고 하면 봄 시즌, 뭐 여름 시즌, 아니면 뭐 가을 시즌, 겨울 시즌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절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게 초복이 지났죠. 그 다음에 중복이 지났습니다. 이제 말복이 아마 십오 일인가로 제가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나서 입추가 지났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어떤 절기, 어떤 시즌이 바로 요 잠깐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잠깐, 시즌, 절기는 우리가 딱 생각해보면 무엇이냐면 어떤 끝이 있는 시간이죠. 여름이 쭉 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름이 아이고 더워 죽겠네, 더워 죽겠네 하다가 어느 순간 아이고 추워 죽겠네, 추워 죽겠네 이렇게 바뀌게 되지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요. 시즌이나 절기나 아니면 잠시라는 건 반드시 어떤 한계라는 시간이 있고 그 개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며칠 전에도 이제 비가 계속 많이 왔었잖아요. 그렇죠? 비가 계속 오지 않습니다. 비가 오고 어느 순간 보니까 오늘 또 보니까 햇빛이 쨍쨍하죠. 이 잠깐이라는 시간은 한계가 있는 시간이고 끝이 있는 시간이라는 걸 우리가 머릿속에 좀 생각해 보면서 말씀으로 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잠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근심이라는 건 고난, 고통, 뭐 슬픔, 아픔, 눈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 잠깐 근심이라는 걸 이제 합쳐 볼게요. 잠깐 근심할 수 있으나 잠깐 동안 고난을 받고 있고 잠시 동안 아파할 수 있고 또 며칠 동안 어떤 시즌 동안 아픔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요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그 고난, 고통, 시련, 환난, 눈물, 슬픔, 아픔 이 모든 것들은 끝이 있다는 거죠. 맞죠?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 지금 잠깐의 고난을 받고 있지만 너희들 잠깐의 환난을 받고 있지만 그건 끝이 있다는 것을 베드로전서가 환난을 받고 있는 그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고난을 받고 있고 고통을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힘들어하고 있는 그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될까요? 그렇죠? 얼마나 힘이 될까요? 아, 내가 받는 이 고난, 내가 받는 이 환난 잠깐이구나, 한계가 있구나, 끝이 있구나. 아, 이게 영원할 줄 알았는데 아, 요건 얼마 있으면 끝이 나는구나 라고 그들이 받았겠죠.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수많은 환난이 있습니다. 다양한 시련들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는 연약하고 나약해서 이 잠깐 시간에 이 고난, 솔직히 말해서 힘듭니다. 그렇죠? 버티기가, 견디기가 너무나도 버거울 때가 많이 있어요. 흔들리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어떻게든 이런 고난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잠깐 동안에 일어났던 근심이나 또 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잠시 동안의 아픔 때문에 우리는 유혹에 넘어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분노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실수할 때도 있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자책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잠깐의 근심 때문에, 이 잠시 동안에 있는 고난 때문에 바로 결심도 약해지고 결단한 것도 흐트러지고, 아, 내가 열심히 해봐야지 라고 하는 것도 또 희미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잠깐 동안의 고난, 또 이 잠시 동안의 아픔을 어떻게 하면 버티고 견뎌낼 수가 있을까요? 그건 바로 첫 번째는 끝을 바라보며 견디는 거예요. 잠시 동안의 아픔은 아까 우리가 나눴던 말씀처럼 끝이 있는 아픔입니다. 그렇죠? 한계가 있는 슬픔이고 반드시 요 고난은 끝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진짜 어떤 힘든 이유, 고난이 힘든 이유 중 하나는 끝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언제 끝날 줄 알면 버티고 견뎌나갑니다. 근데 이 아픔이나 어려움이 언제 끝날지 몰라요. 영원할 것, 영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다는 것이죠. 이게 계속되고 지속되고 계속 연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끝을 알면 우리는 견딜 수 있고 버틸 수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돼, 조금만 참으면 돼, 조금만 견디면 돼 라고 하면서 우리는 버틸 수 있죠. 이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한 실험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 실험이 뭐였냐면 다섯 명, 다섯 명씩 이제 사우나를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우나에 들어가서 거기서 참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표가 참 재밌었어요. 한쪽 방에는 다섯 명을 넣어놓고 또 한쪽 방에도 다섯 명을 넣어놨어요. 그런데 한쪽 방에는 십 분짜리 모래시계를 하나 놔두고 또 한쪽 방에는 모래시계를 놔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 분 동안 이 사람들이 잘 견디는지 한번 비교를 해 보게 된 거예요. 자, 이쪽 방 시계, 시계가 없었던 방은 십 분도 못 되어서 사람들이 다섯 명이 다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반대, 이 십 분짜리 모래시계가 있었던 그 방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 모래시계 때문에 바로 끝을 알았기 때문에 여기서 견디면 돼, 견뎌야 돼, 버틸 수 있어. 저 모래시계가 일 분이 지나고 이 분이 지나고 삼 분이 지나고 사 분이 지나고 오 분이 지나고 다 끝까지 갔을 때까지 그들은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끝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반대로 이쪽에 있는 사람들, 끝을 모르는 사람은 중간에 포기하고 단념하고 거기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의 고난, 우리의 힘듦, 우리의 아픔은 잠시 동안이라는 걸 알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환난을 겪고 있거나 아니면 믿음의 여러 가지 다양한 시련, 그런 테스트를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갖고 있는 고난, 내가 갖고 있는 환난, 내가 갖고 있는 이 시련 끝이 있어. 이것은 한계가 있는 시련이고 조금만 지나면 이건 바로 끝나라고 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고, 말씀을 통해서 능력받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또 생각을 하다가 오늘, 그러니까 이번 주에 월요일 날 비가 많이 왔죠. 비가 많이 와서 이제 교회에 와서 물을 이렇게 퍼내고 있었습니다. 물을 이렇게 퍼내고 있는데 끝나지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퍼내면 또 와서 차고, 퍼내면 또 와서 차고. 근데 오늘 말씀이 생각했던 거예요. 안 끝날 것 같아요. 물이 계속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데 비가 곧 끝나겠지. 이제 이 물은 다 끝나겠지 라고 하면서 그 끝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끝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견디고 버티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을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끝을 바라보면서 가게 될 때 조금 버거울 수 있어요. 이 과정들이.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뭐냐면 끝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쪽에서부터 끝으로 출발하면 이 과정, 이 버티는 것이 버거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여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조금 힘듭니다. 근데 이 끝을 알고 이 과정을 누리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어떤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는 어떤 계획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끝을 알고 이 과정을 누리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련의 끝, 고통의 끝, 바로 고난의 끝, 바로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끝이 어디입니까? 바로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인 거예요. 지금 시련 때문에, 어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테스트 때문에, 그 고난 때문에 힘듭니다. 하지만 이 테스트는 마지막은 반드시 웃음으로 끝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것이 다 해피 엔딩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이걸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엔 해피엔딩이에요. 그런데 이 해피엔딩에서부터 이 과정을 누리면 되는데 우리는 요것만 생각합니다. 이 과정만. 그렇죠? 그래서 항상 어디서부터? 끝에서부터 이 과정을 누리고 의의 면류관, 아 이게 끝나고 나면 영광의 면류관, 이게 끝나고 나면 승리의 면류관을 분명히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구원을 바라보면서 바로 영생을 바라보면서 여기에서부터 이 과정을 누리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우리가 어려움이 있었을 때 잠깐 이 고난이 있었을 땐 끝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끝에서부터 출발하면 이 모든 것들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잠깐 동안의 이 근심, 고난, 이 시련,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이 테스트를 어떻게 견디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고난의 시간을 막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그 고난의 시간이 빨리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다 고난이 사라졌으면 좋겠고 빨리 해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내가 생각하는 이 시간입니다. 이 고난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이 크로노스의 시간이 있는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표가 있단 말이에요. 요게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이 카이로스의 시간과 크로노스의 시간이 간격이 있어요. 나는 이 고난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조금만 더 기다려야 돼. 조금만 더 때가 차야 돼 라고 하면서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과 내 시간의 간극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뭘로 채웁니까? 믿음으로 채우는 거예요. 믿음으로써 그 간격을 채우고 메꿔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바로 이 잠깐 있는 고난을, 잠깐 있는 시련을 뭘로 채우는 거예요? 믿음으로 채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버티고 믿음으로 견디고 믿음으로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인내하고 오래 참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또 만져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역사하고 계시고 나를 돌봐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우리 가정을 보호하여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내 상황, 내 형편, 내 처지, 내 조건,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지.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바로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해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이 간격을 채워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 있는 이 고통에서, 끝나는 이 아픔에서 바로 우리는 승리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현실 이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힘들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를 하나 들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건이 하나 나와요. 그 사건이 뭐냐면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각 지파별로 대표 한 명씩을 뽑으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 지파별로 열두 명을 뽑게 되었어요. 그리고 열두 명이 이제 어디로 정탐을 하게 되죠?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이제 사십 일 동안 갔다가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열 명과 믿음이 있었던 두 명의 그 상황이 완전히 보고가 다르게 나타났다는 걸 알게 되죠. 자, 그러면 믿음이 없었던 열 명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성은 강합니다. 심히 견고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낙 자손입니다. 너무나도 장대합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메뚜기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들은 팩트, 현실, 사실은 맞았어요. 그런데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처음에 그 땅을 취하자라고 얘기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기리라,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요. 잠깐 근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 상황, 팩트, 현실, 사실을 보니까 그 마음속에 근심이 생길 수가 있었고, 그 사실을 보니까 아, 이거 너무나도 힘든데 고통스러울 수 있었던 거예요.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한쪽은 메뚜기라고 얘기하고 한쪽은 우리의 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 어떤 테스트 때문에 어떤 시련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기억해야 되는 건 그 잠깐 고난은 반드시 끝이 있다는 거예요. 한계가 있습니다. 그 고난, 고통, 시련은 반드시 끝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고난 결국에는 해피 엔딩이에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잠깐 고난이 있을 때 뭐로 채웁니까? 믿음으로 채웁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의 문제에 대해서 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돌봐주실 거야. 그런데 힘들지요. 그렇죠? 힘듭니다. 이건 인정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의 어떤 영상이 하나 떠올랐어요. 그 영상 보고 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시간을 곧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그 영화예요. 국제시장이라는 그 영화 다 보셨죠? 그 국제시장에서 황정민이 어렸을 때 횡단보도에서 아버지와 약속을 하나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약속을 끝까지 이제 이루어 가게 되고 마지막 늙었을 때 이제 그 약속을 어느 정도 이루고 나서 하는 고백, 독백입니다. 이제 불 꺼주시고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 막수이도 찾았고, 이만하면 내 잘 살았지. 근데 내 진짜 힘들었거든요. 울지 말라고, 똑수야.
아버지,
그래, 니 얼마나 세게 고생했는지 다 안다. 내가 니한테 영 고맙다. 내 못한 거 니가 잘 해줘서 진짜 고맙다.
아버지, 아버지가 되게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 내도 니가 영 보고 싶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많은 잠깐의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많이 여러 모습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시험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이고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고통은 잠깐 있는 근심이고 한계가 있는 근심이고 끝이 있는 시련이라는 것. 이 시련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으로, 또 영광의 면류관으로, 또 승리의 면류관으로 잘했다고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잠깐의 근심을, 또 이 잠깐의 고난을 믿음으로 채워나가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신실하셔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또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고통 가운데, 내 고난 가운데 함께 거기에서 응원해 주시는 그 주님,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지금 이 시간 아바 아버지 찬양하면서 나아갑니다.